안녕하세요. 행정사법인 태백입니다. 무비자 협정 국가가 아닌 국가의 외국인의 입국과 체류를 위해서는 합법적인 비자가 필요한 것이 당연합니다. 외국인이 한국에 들어오는 방법은 취업, 결혼, 출장, 투자 등 다양한 방법이 있는데 그중 한국 국민 개인이 외국인을 한국에 데려오기 위해 진행하는 비자를 초청비자라고 합니다. 단기 초청비자, 결혼비자 등이 그 예시인데 말 그대로 한국에 있는 사람이 해외에 있는 사람을 초청한다고 해서 초청비자라고 부릅니다. 이런 초청비자를 진행하기 위해서는 외국인 본인의 신원을 입증하는 서류도 당연히 필요하지만 초청하는 사람인 한국인의 서류 또한 필수적으로 들어가야 합니다. 결혼비자를 예로 들면 이런 서류는 신분증 사본부터 시작해서 기본증명서, 주민등록등본, 주거증명서류, 소득입증서류 등이 있습니다. 그중 초청인, 즉 한국인 기준 신용정보조회서와 소득금액증명 등에 대한 서류들을 발급받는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신용정보조회서는 한국신용정보원에서 발급을 받을 수 있으며 신용정보 열람 사이트에 접속하여 공인인증서로 본인 확인 절차 후 발급을 받거나 직접 방문 발급도 가능합니다. 결혼비자 신청 시 필수 제출 서류이며 피디에프 파일로 저장이 되지 않기 때문에 출력 후 원본을 제출하고 스캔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소득금액 증명은 국세청 홈택스에 접속하여 공인인증서로 본인 확인 절차를 거친 후 발급하거나 전국의 세무서 민원봉사실에 직접 방문하여 발급이 가능합니다. 결혼비자 신청 시 소득금액 증명 또한 필수 제출 서류이며 단기 초청비자 신청에도 일반적으로 개인이 신청하는 경우에는 제출해야 합니다. 초청인이 사업소득자인 경우 실제 소득보다 적게 신고하는 경우도 있는데 반드시 세무서에 수정신고를 하고 수정된 소득금액증명을 제출해야 합니다. 소득금액증명원은 다음해 오월 일일, 칠월 일일부터 발급이 가능하며 해당 월 전까지는 전전년도 소득금액증명원을 제출합니다. 범죄경력증명서의 발급기관은 국적국 및 거주국 관할기관으로 해당 국가의 발급 절차에 따릅니다. 한국의 경우 범죄경력 회보서 발급 시스템을 이용하거나 관할 경찰서에 직접 방문하여 발급이 가능합니다. 유의사항으로는 자국 내의 모든 범죄 경력이 포함되어 있어야 하며 증명서가 사증 발급 신청일로부터 삼 개월 이내에 발급된 것이어야 합니다. 결혼비자 신청 시 한국 국적 배우자의 범죄 경력 증명서는 국적에 관계없이 필수 서류입니다. 그러나 초청인의 경우는 결혼중개업의 관리에 관한 법률에 적용되는 경우만 해당합니다.
필수 서류임에도 불구하고 상황에 따라 서류 제출이 면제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 외국인 배우자가 한국에서 일 년 이상 장기 체류 비자를 소지하여 체류했다면 범죄 경력 증명서와 건강진단서가 면제됩니다. 그 외에도 자녀의 유무, 해외 체류 여부 및 기간 등 다양한 면제 사유가 있습니다. 이 업무를 하는 행정사들도 업무 매뉴얼의 상황별로 상세하게 안내되어 있지는 않기 때문에 헷갈릴 때가 있는데요. 개별 상황마다 차이가 있으니 꼼꼼하게 따져보시기 바랍니다. 저희 법인은 전국에 직영 지사망을 가지고 있으며 파트너사와도 협업을 하고 있어 믿고 맡겨주시는 분들께 빈틈없는 꼼꼼함으로 도움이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도 감사합니다.